이렇게 말을 아끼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
왜요?
아무래도 말을 많이 하다 보면은 조심성이 없는 말들이 많이 나가니까요.
언제는 그런 게 좋다면서. 하긴 전도사는 그렇죠. <laughs>
저번 주 예배 때 그 친구가 그렇게 말했어요?
네. 너무한 것 같지 않아요?
잘했네요, 그 친구가. 사무장도 그렇잖아요. 조심해야 되고 남편 사역 잘 도와줄 것 같은 사람.
아니, 그거는 사역에 대한 이유와.
네, 그런 것 같아요, 교회도. 주방 봉사나 꽃꽂이 봉사도 여자 집사님들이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? 그리고 왜 틀이 바뀐 청년들 아니고서야 김장 나눔 봉사도 여자 집사님들끼리 모여서 하시잖아요?
네.
다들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아무 말도 못하고 그렇게 살아온 건데 그 친구는 다른 관점으로 보는 거겠죠? 기존에 있던 어떤 프레임과는 다른. 그 말 하기까지 굉장히 어려웠을 거예요. 그 말 하고 나서도 어려워하고 있을 수도 있고요.
응?
야, 야, 이 여자 개 못생기지 않았냐?
여자가 왜 이렇게 생겼냐?
이게 얼굴이냐?
성형 좀 해야겠다.
야, 이런 애들 성형한다고 되겠냐?
이런 애들이 더 남도 했지. 더 그런다니까 조심해.
야, 이런 애들이 그러면 진짜 토 나와.
아, 씨, 치워, 치워.
야, 봐봐, 니 오늘 밥 다 먹었어. 나 보라고. 야, 야.
아, 치워, 씨.
은비야! 은비야!
저 저번 주 설교 때는 미안했었어. 아니, 아직 전도사님도 배우고 있어서 부족한 게 많아. 아, 앞으로 이런 부분은 전도사님도 많이 고민해 볼 테니까 좀만 너그럽게 봐주겠니?
저도 그때 짜증내면서 말해서 죄송해요.
아니, 괜찮아. 은비야, 근데 키가 되게 크다.
키요? 아, 전도사님도 크세요, 키.
나?
네.
티 안 나?
검사하던 너 줄 거야? 조심해야 돼. 길 갈 땐 차 운전하는 사람이 김 여사인지 아닌지 딱 보고 거리를 딱 줘야 된다고.
아니, 그냥 운전하면 안 돼.
오는 길에 김 여사한테 치여서 죽을 뻔했어.
저기 갔다 올 뻔했어.
그냥 갔을 뻔했어, 아버지랑. Forever. 영원. 김 여사 응.
은비야,
어.
보답해야 돼. 법적으로 제재를 시켜야 된다.
나도 그날 말씀이 좀 좋진 않았었어. 여자는 이래야 하고 저래야 한다는 게. 근데 너가 그렇게 말해줘서 나도 속이 시원했거든. 진짜 고마워.
어려워.
아니야.
나라면 마음속으로 말하고 솔직히 말 못했을 거야.
고마워.
야, 영비, 거기 사이다 좀.
어, 너가 오면 따라줄게.
오래 또. 야, 달다. 달아 뭐 이게. 아, 여자가 따라줘서 이렇게 단 거구나 이게. 야, 남자가 따라준 거야 여자가 따라준 거랑 맛이
야!
저도 제 마음이 왜 이러는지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이상해 보이시죠?
아니.
이게 죄인 것도 알겠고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마음이 자꾸 그런 쪽으로 흔들리는 거예요. 저 사실 남자 좋아하는 것 같아요.